대부도 방아머리해수욕장. 네, 방아머리 해수욕장에서는 취사, 야영 안되고요. 쓰레기도 어, 대 가져가야 됩니다. 편의점에 샀는데도 편의점에서는 버리지 말라고, 사려면 종량제를 사라고 합니다. 여기 주차장 무료입니다. 아, 대부도의 방아머리 해수욕장입니다. 서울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. 가장 가까운 해수욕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 인천 어, 을왕리 해수욕장과 함께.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나 서해답게 이렇게 물이 맑진 않고요. 깊지 않습니다. 대신 갯벌 체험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, 것이죠. 와, 갈매기 엄청 많네. 와, 갯벌 체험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. 와, 오, 금방 숨네요. 슉슉 가까이 가면은 바로 구멍으로 들어갑니다. 여기도 큰 거 있다. 이런 거는 못 들어가게 박았어. 그러면 이렇게, 오, 우와, 잡았습니다. 집을 먼저 잡는, 구멍을 막는 게 중요하네요. 어, 앉았다 일어나니까 현기증 나요. 어지럽습니다. 철분이 부족해서, 네, 나이 들어서 그러네요. 와, 맛조개를 이 조그만 고등어인가 얘네들이 잡아먹고 있네요. 엄청 빠르고 얘네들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. 야, 얘는 딱딱해서 먹기도 힘듭니다.
아, 근데 진흙이 있어도 무겁지 않아?
둘이 만났어. 어? 그냥 가네. 재미없나 보다.
그럼 뭐가, 뭐가
응. 조개 좀 주웠고 게도 몇 개 잡았습니다. 갯벌 체험. 오, 쏙쏙 들어가요. 사람들이 조개 잘 캐네요. 오, 잡았다! 이렇게 운 좋게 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아, 날 잡았네요. <laughs> 오, 저런 것도 타네요. 와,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와, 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맨발로 다녀도 될 정도로 되게 부드럽고 좀 안전합니다. 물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굉장히 얕습니다. 낮아요.
와, 어느새 여기까지 들어왔네요. 아, 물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. 여기 거의 끝까지 다 됐는데 한번 파볼까요? 아우, 없네요.
아우! 이모야, 이모 여기 있어.
와, 바다로 뛰어 들어가네요. <laughs> 와, 재밌게 노네요. 지금 물이 다 들어온 것 같아요, 여기까지가. 와, 수영하기 좋습니다, 지금 딱. 와, 와, 음, 샤워장도 있습니다. 화장실도 있고요. 야외 샤워실, 그리고 발 닦는 데입니다. 음, 좋네요. 이 식당 칼국수, 돈가스 있고 편의점 있네요. 네, 지금까지 대부도 방아머리 해수욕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